안녕하세요. 저는 부경대학교 중국학과 20학번 박수영입니다. 저는 소위 말하는 코로나 학번인데요. 그래서 저는 대면 수업을 제대로 들은 적은 한 번도 없지만 줌으로 계속 수업을 <laughs> 했습니다. 안녕하세요. 현재 시각은 오전 10시 25분이고 저는 수업을 듣기 위해서 등교해 보겠습니다. 도착했습니다. 여기는 제가 수업을 듣는 저의 책상입니다. 지금은 2학년 전공 선택 과목인 HSK 중국어 수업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줌 수업을 들을 때 대면 수업이랑 달리 노트북, 이어폰, 필기구랑 책 정도만 있으면 돼서 게다가 수업 시간 5분 전에 일어나서 바로 수업을 들어도 되는 장점이 있습니다. 尊重、负责、邮件。 제가 줌 수업을 들으면서 자꾸 중국어를 말하는 이유는 교수님이 말씀하신 대로 줌 수업의 장점을 살려서 중국어 연습을 혼자서 말을 해도 다른 학우분들에게 방해가 되지 않기 때문에 중국어 수업을 할 때 발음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지금 한국장학재단에서 실시하고 있는 사업인 청소년 멘토링 사업에 참여하고 있는데요. 멘토링 하고 싶은 기관을 찾아서 연락을 드리며 초등학교 1학년 학생부터 중학교 2학년 학생까지 학습을 도와주고 같이 놀아주기도 하면서 아이들과 시간을 함께 보내고 있습니다.
4번 설명해 줄게. 자, 그러면 이거를 뿔대로 해가지고 하면 봐봐, 사각뿔대 되잖아. 그러면 여기 있고 밑에 있고 이렇게 잘랐지. 그러면 똑같아. 이거를 요 면도 생기고 요 면도 생기는 거잖아. 그럼 하나, 둘. 그 다음에 몇 개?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생긴 거잖아.
아이들이 워낙 활발하다 보니까 같이 놀아주다 보면 피곤할 때도 많고 체력이 많이 딸릴 때가 있는데 그래도 아이들과 놀아주다 보면 저도 얻어가는 게 많고 저도 몰랐었던 부분들을 많이 알아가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정말 만족하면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비대면 수업을 하더라도 과제는 계속해서 해오고 있었는데요. 지금은 중국 경제론 신문 스크랩 과제를 위해서 파일을 사러 가는 길입니다.
중국 경제론 신문 스크랩. <laughs> 아, 이거 어차피 못 써. 나.
지금은 중국어 프레젠테이션 대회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동기와 함께 중국의 해음 문화에 대해서 조사를 하고 중국어 프레젠테이션 경진대회에 참여했는데요.
모의 연습으로 <laughs> 이미지 트레이닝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발표 연습을 계속해서 해보겠습니다.
발표를 준비할 때 가장 신경 썼던 건 중국어 발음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교환학생 경험도 아직 없고 발음이 미숙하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중국 현지에 계신 선생님께 연락을 드려서 발음이 맞는지 확인도 해보는 과정을 거치면서 중국어 프레젠테이션 대회를 열심히 준비했습니다.
아 진짜 개꿀인데 이거 끄적끄적 하면 되잖아. 어. 솔직히 무슨 일이 중요해. 그냥 내가 먹고 살기 그냥 안정적으로 살기.
但在中国经常出现，这是由于中文具有同音词的特殊性。 정말 감사하게도 장려상을 받게 되었습니다. <laughs> 저는 제대로 된 대면 수업을 한 번도 해본 적 없기 때문에 솔직히 비대면 수업이 조금 더 낫다고 <laughs> 생각하지만 그래도 저는 꼭 대면 수업을 해보고 싶습니다.
중국학과 20학번 동기 여러분, 저희 내년에는 꼭 얼굴도 더 자주 보고 더 많이 친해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